인생의 자리를 깨끗하게 인생 청소기 옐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삼. 일이삼 파워 클리닝 스텝 원. 강력한 진동 펀치로 팍팍. 스텝 투. 유브이 램프로 옴짝 달싹. 스텝 쓰리. 칠십 도 열풍으로 바싹. 안심 클리닝, 영국 알레, 알레르기 재단 인증. 이지 클리닝, 이불 흡착 방지. 인생의 자리를 깨끗하게 인생 청소기 옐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삼. 옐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삼 가격은 삼십사만 구천 원, 피브이 육, 구만 육천백이십, 비브이 십오만 팔천육백. 옐로 클리너 알에스 삼은 쓰리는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의 강력한 진동 펀치, 유브이 램프, 칠십 도씨 열풍으로 구성된 일이삼 파워 클리닝과 이지 클리닝, 안심 클리닝을 통해 침구 속 숨은 오염 물질을 보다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옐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삼의 품질 보증 기간은 구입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본 제품은 포장 개봉 후 사용 시 불, 반품이 불가하며 기타 사항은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릅니다. 옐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삼의 환불 또는 교환을 원할 경우 에이비오는 구입 후 삼 개월 이내에 제품과 구매 영수증을 지참해 반품하면 됩니다. 반품, 교환 및 에이에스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레이캅 코리아 고객센터 또는 한국암웨이 고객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일이삼 파워 클리닝 일. 강력한 진동 펀치로 팍팍. 숨은 미세 오염 물질 제거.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의 강력 타격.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 타격 펀치 브러쉬로 침구 속 숨어있는 미세 오염 물질까지 보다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유브이 램프로 옴짝달싹. 유브이 램프, 박테리아, 바이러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는 이백오십삼 점 칠 밀리미터 유브이씨 램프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하며 대상 감지 센서로 청소 대상물에서 거리가 멀어지면 유브이 램프 전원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칠십 도씨 열풍으로 바싹. 칠십 도씨 열풍, 침구 수분 건조 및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의 제거에, 환경 제거에 도움. 칠십 도씨 열풍으로 수면 중 흘리는 땀과 수분으로 눅눅해진 침구의 수분을 건조하고 집먼지 진드기 번식 한, 형, 환경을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이지 클리닝, 이불 흡착 방지, 깔끔한 뒤처리, washable 표준 필터. 침구 청소에 최적화된 이불 흡착 방지 기술로 침구 속 오염물질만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먼지통을 통째로 물에 담가 세척하는 방식으로 이 차 오염을 차단합니다. 영국 알레르기 인증, 재단 인증, 알레르기 재단 인증. 영국 알레르기 재단으로부터 알레르기 유발, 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 배출 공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과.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를 사용해 배출 공기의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입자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과합니다. 눈에 보이는 청소 효과. Dust box window로 침구에서 제거한 먼지와 숨은 미세 오염 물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파 필터를 통과한 공기의 한함. 실사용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음. 앰모스피어 스카이 미세먼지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이제는 집 밖에서도 공기질을 관리하세요. 앰모스피어 스카이 미세먼지 마스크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의약외품으로 허가받은 보건용 마스크로 사중구조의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를 적용하여 미세먼지와 황사 등의 외부 입자성 유해물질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해줍니다. 케이에프 구십사 인증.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허가받은 보건용 마스크로 외부 입자성 유해물질을 구십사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의 비율로 걸러내는 것을 인증받았습니다. 사중구조 필터. 사중구조의 필터를 적용하여 미세먼지 및 황사와 같은 외부 입자성 유해물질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해줍니다. 삼 단 접이식 디자인. 삼 단 접이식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탁월하고 휴대가 간편합니다. 호흡이 편안한 쓰리디 입체구조. 미국 듀폰사 하이, 하드쉘을 적용해 마스크의 내부 공간이 넓어 장시간 착용 시에도 쾌적합니다. 앰모스피어 스카이 미세먼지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삼십 매. 가격은 삼만 이천 원, 피브이 오천팔백팔십, 비브이 구천칠백. 앰모스피어 스카이 미세먼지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소형 삼십 매. 가격은 삼만 이천 원, 피브이 오천팔백팔십, 비브이 구천칠백. 케이에프 구십사란 케이에프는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식품의약품 안전처로, 안전처에서 의약품 외, 의약외품으로 허가된 보건용 마스크의 경우 입자 차단 성능에 따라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구십구 등으로 등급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케이에프 문자 뒤에 숫자가 클수록 미세먼지 입자 차단 효과가 뛰어납니다. 앳모스피어 스카이 미세먼지 마스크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케이에프 구십사 인증 제품으로 구십사 퍼센트 비율의 높은 수준으로 입자를 걸러낸다는 것을 인증받았습니다. 본 제품은 개봉 시 반품이 불가합니다. 기타 사항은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른 교환 및 반품이 가능합니다.